아, 오늘은 조금 슬픈 마음이 아픈 글을 좀 읽어야 될 수밖에 없네요. 아, 부모님이 이혼을 하신대요. 그래서 누구한테 갈지 고민인데요. 엄마에게 가야 하는 이유와 망설여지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. 엄마에게 가야 되는 이유, 편안하고 관심을 더 많이 주고 스트레스를 안 받음, 제가 고양이를 계속 볼 수 있음. 엄마에게 가려는데 망설여지는 이유는 금전적인 문제, 돈을 적게 번다는 얘기고, 지금 사는 집보다 안 좋은 데로 이사 갈 수도 있음. 동생 두 명을 엄마한, 동, 두 명이 엄마한테 가기로 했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. 아빠에게 가야 하는 이유는 금전적인 문제, 아빠가 돈을 좀 더 번다는 얘기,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음. 지금 사는 집에 계속 살 수 있음. 아빠에게 가는 게 망설여지는 이유는 술주정, 역시 알코올 중독이죠. 믿음이 없음. 당연한 거죠. 아빠가 바람 피워서 이혼하는 것도 포함되고, 언니가 같이 와도 일 년만 지나면 언니는 독립해서 나갈 거고 아빠랑 혼자 있게 된다 이런 뜻인 거고, 할머니에 집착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 아마 아버지가 할머니한테 자꾸 의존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스트레스 받음, 지금 키우는 고양이도 볼 수 없음, 어색함, 아빠에게 가면 엄마에게 미안해짐. 자, 이런 게 구분을 했어요. 음, 아주 아주 현실적인 거예요. 애들은 의외로 자기 살궁리를 하면서 아주 현실적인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음, 그런데 이 중에서 어, 이, 이 자녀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. 알코올 중독은 점점 더 악화된다는 거, 진행성 질병이라는 거, 그 다음 가정 파탄은 결국 시간 문제라는 거, 이거를 반드시 알, 알았으면 해요. 그럼 답은 벌써 나온 거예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어, 사람이 돈은 없어도 가족이 서로 의지, 의지하고 서로 믿고 힘을 합치려고 그러고 서로 배려하면은 잘 살 수 있어요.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. 물론 돈이 극단적으로 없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좀 돈이 좀 부족하더라도, 풍족하지 못하더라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. 하지만 돈이 아무리 많아도 서로 의심하고 서로 괴롭히려고 그러고 서로 상대방을 어떻게든 해코지하려고 그러고 미워하고 그러면요, 그 생지옥이에요. 그거. 그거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부잣집 사람들 더 잘 싸우잖아요. <laughs> 그다음 일반 서민들 행복하게 살고. 사실, 사실이고 현실이 또 그래요. 그러니까 너무 엄마, 어머님이 너무 극단적으로 가난해서 어머님 혼자도 먹고 살기 힘들 정도다. 그러면 어머니한테 가지 마세요. 그때는 저도 가지 마라고 하겠습니다만, 어머님이 자녀들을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뭐 비 안 맞고 집에서 잠재울 수, 잠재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되신다면은 그러면 어머니한테 가십시오. 알코올 중독 아버지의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거 아무 의미 없어요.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오히려 가, 어, 조금 어려워도 가족이 서로 힘을 합치면서 살면은 그 합치는 법을 배움으로써 그게 사회성 발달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.
오히려 그래서 조금 약간 좀 어렵게 산 사람들이 사회성 더 좋기도 하고 나중에 성인이 되면은 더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가, 성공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. 힘들게 살면서 서로 힘을 합치는 법을 배웠단 말이에요. 거꾸로 아무리 부잣집에 살아도요, 서로 맨날 이간질하고 싸우고 이러면서 산 사람들은요, 힘을 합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남을 믿지도 않아요. 항상 상대방을 의심하면서 살, 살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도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 이거 뭐 답은 뻔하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뭐 답을 제가 굳이 말 안 할 거고요. 어, 저희 머리 위에 있는 저 연락처를 하시, 연락처로 연락해서서 아버지가 치료를 받고 술을 끊게 된다면은 그때는 이혼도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물론 뭐 바람 피신 건 있는데 그거는 뭐 엄마의 몫이지만 술주정, 알코올 중독은 저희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해서 치료 받으시면 얼마든지 술 끊으실 수 있어요. 어, 뭐냐면은 알코올 중독을 정신병으로 알고 있고 의지 부족 탓으로 알고 있으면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. 왜냐? 온 가족들이 환자를 비난하게 되거든요. 그럼 환자는 결국 갈 곳이 없어서 노숙자가 되거나 가족들하고 전쟁을 하게 됩니다. 이거 절대 의지 탓이 아니에요. 이거 대물림되는 유전자에 의한 유전병입니다. 알러지예요. 피부나 코, 눈 이런 데 알러지가 오는 게 아니고 뇌에 알러지가 와서 뒤집히기 때문에 알코올이 드는, 들어간 순간부터 확 뒤집어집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엉망진창, 뭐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뭐 악마처럼 변하기도 하지요. 그런데 거꾸로 술을 끊어버리게 되면은 완전히 옛날로 사, 웬, 원래의 인격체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경우 악마였던 사람이 아주 선한 사람으로 <laughs> 바뀌기도 해요. 그래서 뭐 어떤 부모님들은 뭐 죽은 내 자식 살아 돌아왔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. 그만큼 알코올 중독은 알러지이기 때문에 술만 끊으면 극단적으로 호전됩니다. 반대로 아무리 오래 뭐 십 년씩 술 끊고 멀쩡하게 행복하게 잘 살더라도 한 잔 딱 들어가면은 바로 증상이 나타나요. 바로 술을 조절 못하고 엉망진창 다시 악마로 변합니다. 지금 이 아버지도 술만 끊는다면은 아마 이혼하실 필요가 없어질 거예요. 진짜로. 죄책감, 양심, 도덕성 같은 게 사라지는 게 알코올 중독이에요. 조두순도 그냥 미친놈이 아니고요. 사실은 중증 알코올 중독 환자입니다. 그래서 죄책감, 양, 양심, 도덕성 같은 게 완전히 사라진 뇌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거예요. 아버지도 알코올에 중독된 뇌를 다 해독해버리게 되면은 완전히 멀쩡하신 분, 아주 아주 편안하고 아주 부드러우신 분으로 다시 되돌아가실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치료를 받느냐 안 받느냐예요. 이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뇌가 손상되면서 어, 뭐 도덕성, 양심의 가치 이런 것도 못 느끼지만 자기가 어떤지 상태를 잘 인식을 못해요.
사고 판단력이 떨어지면서 자기가 알콜중독이란 그 자체를 모릅니다. 또는 알긴 알아도 나를 정신병자 취급할까봐, 정신병에 가둘까봐, 내 자존심 상할까봐 무서워서 인정하지 않고 치료를 거부합니다. 대신 어떻게 하느냐? 선배 술꾼들이 그동안에 가르쳐준 그, 그 거짓 세뇌를 그대로 따라가요. 혼자 의지만으로 끊지 않고 줄이려고 합니다. 근데 알러지는 줄인다는 얘기는 먹는다는 얘기잖아요. 알러지는요, 요만큼을 먹든 이만큼을 먹든 요만큼이 더 들어오기만 하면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줄인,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죽는 거고 가정 파탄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가족분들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좀 공부하시고요. 아버지한테 잘 설득을 해서 아버지가 치료를 받게 하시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. 또는 이혼 소송을 진행하시면서 치료를 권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. 뭔 얘기냐? 아버지가 인정하고 치료를 받겠다, 그리고 술을 끊겠다 그러시면 이혼을 하지 않습니다. 대신 기간을 줘요. 대략 뭐 반년, 일 년 정도 치료 기간을 주는 거예요. 만약에 환자분이 치료를 거부하고 내가 뭔 잘못했냐, 난 아무 잘못 없다, 다 니들 탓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이혼 소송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혼 소송을 하는 도중에 만약에 환자분이 술을 끊고 어, 바-, 이혼, 이혼, 이혼 소송 때문에 알아서 내가 술 끊을게 하고 이게 물러나기도 하거든요, 환자분들이. 그래서 치료를 잘 받으시면 결국은 술 끊게 되고 멀쩡해지면 이혼 소송할 필요도 없죠. 그럼 가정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혼 소송을 진행함으로써 치료를 압박을 하십시오. 또는 처음부터 잘 설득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. 그래서 치료를 하시라고 저는 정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가족분들한테 진짜 가정 파탄 나는 건 맞게 해드리고 싶고요. 술만 끊으면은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전 행복했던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술만 끊기만 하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